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그거 한번 이, 이 마트료시카를 마무리 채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학교에서 직접 만들었거든요. 근데요, 이거, 이거를 제가 잘 안 된 부분이 있어서 한번 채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거를 제가 일 초 전에 여기 마무리를 했어요. 여기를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 화면이 되게 어두워가지고 밝은, 지금 여기가 베란다라서 그렇게 밝진 않아요. 지금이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그냥 이 상태에서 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어두우니까 좀 시청자분들께 미안한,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이 점, 이 점은 좀 양해해 주, 주세요. 네, 아, 잠깐만요. 그리고요, 제가 아니, 또 어디 간 거야? 아니, 어, 무서워. 제가 아까 전에 매직 그게 어딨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디 갔나? 아, 네. 그게 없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유. 네, 그러면 한번 만들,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여기에 이렇게 채색이 안 돼 있는데요. 그것부터 먼저 하고 여기 채색이 안 돼 있는 것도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힘든 과정, 아우, 힘든 과정이라 가지고 죄송한데 저만 보여야 할 것 같아요. 손에 묻은 이 매직은 어차피 물로 빡빡빡빡 지우면은 잘 지워지니까 걱정을 안 해주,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학교에서 계속 밀, 비누로 계속 밀고 있었더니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저한테 막 시비를 걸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나 벌써 끝났네.
이렇게 빨리 끝낼 줄은 몰랐어요. 네, 이렇게 제가 채색을 해주, 해줬고요. 이제 이 위에 있는, 아, 잠깐. 이 위에 있는 것을 뚜껑을 닫아주세요. 근데 아직 뚜껑을 닫아주시면 곤란합니다. 먼저 이거를 열어야 돼요. 여는 건 돌리지 마시고 이렇게 깎아야 되는데, 저는 엄마랑, 엄마랑 아빠가 이걸 열어달라고 했더니 이걸 계속 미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어. 저도 열립니다. 너무 신기, 신기합니다. <laughs> 신기합니다. 아, 웃겨. 네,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이거 여러 가지의 어, 안 보이네. 여러 가지의 그 러시아 인형, 전통 인형, 마트료시카가 있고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먼저 제일 작은 게 이겁니다. 네. 아, 잠깐만요. 아직 채색이 잘 다 안 됐구나. 아니, 이런. 이거를 먼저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건 건너서. 됐다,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리 아파. 어우, 아, 진짜. 여러분도 보셔야 하니까 손이 되게 더러워졌어요. 어우, it's dirty예요, dirty. <laughs> 제가 원래 이렇게 달콤하진 않은데, 아, 모르니? 어, 음, 제가 원래 쿨한 스타일. 오, 죄송합니다. 지금 토요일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헛! 엄마. 다 됐다. 네, 그럼 이제 진짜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뭐, 무엇을? 마, 진짜의 마트료시카를. 그러면 ready go! 빡! 돌려 돌려! 빠박!
돌려 팍, 돌려 팍. 아무도 없네. 네, 이거는 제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전만 찍어놨어요. 제가 지금 위로 봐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럼 한번 빨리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빠른 모드. 오, 마지막 한 대. 어, 어, 마지막에, 오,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마치는 게 아니라, 마치는 건 아니고요. 또 하나가 있어야 하겠죠? 수고할게요. 네, 맞습니다. 작별 인사를 해야죠. 네, 그러면 제가 트, 되게 특이한 특징인데요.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 잠깐. 너무 유치한가? 아, 하여튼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